돌하. 최근 로스트아크에서는 여름을 맞이하여 갖가지 파격적인 이벤트를 통해 초보 모험가들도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엄청 많았었는데요. 아쉽게도 오는 9월 종료되는 이벤트가 많기 때문에 아직도 로아를 안 하지만 한번 해보려고 각 재고 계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벤트 끝물 제대로 혜택받고 어엿한 로아 유저로서 새로운 이벤트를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버 선택입니다. 서버는 무조건 니나브 서버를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얼마 전 대기열로 인해 새롭게 개설된 신서버라서 니나브 서버에게만 혜택을 주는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어차피 로스트아크는 전 서버 통합 파티 매칭 시스템과 거래소도 전 서버 통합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서버를 선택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때문에 이벤트가 진행 중인 니나브 서버의 캐릭터를 생성하시는 것이 핵이득. 그렇다면 니나브 서버에서는 어떤 이벤트가 진행 중인지 알아볼까요? 11월 10일까지 니나브 서버에서 매일 접속만 해도 아바타, 펫, 탈것, 크리스탈이라는 재화 보상도 주는 니나브 서버 전용 출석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또 본인의 게임 스타일이 길드 활동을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라면 길드 관련 보상도 다른 서버보다 많이 주는 이벤트, 특정 레벨 달성 시 헤드셋, 키보드, 마우스 등 주변 기기와 로스트아크 OST 앨범 등을 주는 이벤트도 9월 29일까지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아이템 레벨 1302레벨로 바로 점핑시켜주는 니나브 서버 전용 점핑권을 9월 29일까지 지급, 사용 가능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니나브 서버 전용 점핑권과 지금부터 말씀드릴 여름 선물들도 모두 로스트아크 홈페이지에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니나브 서버 전용 이벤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9월 15일까지 니나브 서버 전용 점핑권 말고 이번 여름 업데이트 기념으로 2장의 점핑권을 뿌리고 있습니다. 니나브 서버 점핑권까지 해서 총 3장의 점핑권을 챙기실 수 있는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1302레벨 이상의 캐릭터에게 사용하면 1325, 1340, 1355, 1370, 1385, 1400, 1415 이런 식으로 각 레벨을 달성할 때마다 파격적인 보상을 주는 하이퍼 익스프레스 이벤트를 9월 15일까지 하나의 캐릭터에게만 사용할 수 있고, 일단 사용만 해두면 9월 29일까지 레벨 달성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토리 익스프레스 미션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요. 이거는 점핑을 하지 않고 1레벨부터 차근차근 게임을 즐겨보실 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모험이 펼쳐지는 각 대륙의 메인 퀘스트를 클리어할 때마다 보상을 주어 1302레벨까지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스토리 익스프레스는 9월 15일까지 한 번도 플레이해보지 않은 캐릭터에게 사용할 수 있으며 그 미션은 9월 29일까지 완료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1302레벨까지 바로 점핑하는 점핑권 3장, 스토리 익스프레스 한 개를 모두 사용하고 미션까지 달성하게 된다면 1302레벨 캐릭터 4개가 생기고 그 중에 본캐로 하고 싶은 캐릭터에게 하이퍼 익스프레스를 사용하여 1415 그 이상까지 쭉쭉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로스트아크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것은 엄청난 혜택이랍니다. 게임을 계속 하든 안 하든 일단 받아놓고 사용만이라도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문구들을 로스트아크 게임 내에서 쿠폰 등록하셔서 다양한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로스트아크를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은 따로 준비해 두었고요. 그럼 앞으로도 로스트아크의 소식, 꿀팁, 스토리 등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